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유영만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만성주관적 어지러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성주관적 어지러움은 전정기능 검사와 뇌영상 검사 등에서 이상이 없으면서 삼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자세 불안과 함께 머리가 어질하고 묵직하며 몸이 흔들리는 균형장애를 호소하는 어지러움을 말합니다. 만성주관적 어지러움은 종합병원에 어지러움을 주소로 내원하는 환자 중에서 이석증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질환입니다. 우리 몸은 시각, 고유수용기, 전정신경을 통해서 들어온 정보를 통합하고 분석하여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들 정보를 통합하고 분석하는 역할은 주로 뇌간의 전정신경핵과 소뇌가 담당하며, 이 정보는 다시 근골격계와 안구운동계로 전달되어 자세 유지에 필요한 동작과 안구운동이 반사적으로 유발됩니다. 만약 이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어지러움이 발생하게 됩니다. 인체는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전정질환을 앓거나 정신적 충격이 있은 후에 전정기관과 뇌는 빠른 보상과 적응을 통해서 회복됩니다. 만약 이러한 보상과 적응이 불완전해지면 서 있는 자세, 몸의 움직임, 시각 등의 자극에 다시 적응하는 것에 실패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어지러움과 균형장애가 후유증으로 지속되게 됩니다. 만성 주관적 어지러움의 진단 기준은 다음의 여섯 가지 사항을 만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삼 개월 이상 지속적인 비회전성 어지러움, 아찔아찔함, 머리가 무거움, 주관적 불균형 등이 거의 매일 발생합니다. 두 번째로는 삼 개월 이상 지속적인 자신의 움직임이나 주변 환경 움직임에 대해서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세 번째, 복잡한 시각적 자극이나 시각적 인지가 필요한 업무를 수행할 때 어지러움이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번째, 기질적인 신경이과적 질환이나 어지러움을 초래할 만한 기타 질환이나 약물 투여와 관련이 없이 어지러움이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 정상적인 뇌영상 소견을 보입니다. 여섯 번째, 평형장애에 대한 신경이과적 검사상 정상이거나 진단적 의미가 없는 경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만성 주관적 어지러움은 어, 몇 가지 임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석증이나 전정신경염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빙빙 도는 듯한 회전성 어지러움보다는 자세 불안, 몸의 흔들림, 머리의 묵직함 등과 같은 비회전성 어지러움을 지속적으로 호소합니다. 두 번째, 자세 불안은 걷거나 서 있을 때 악화되고 앉아 있으면 조금 줄어들고 누워 있으면 더욱 줄어듭니다.
또 몸이 많이 흔들리거나 스스로 많이 움직일 때 자세 불안이 심해집니다. 세 번째, 걸을 때 몸이 한쪽으로 쏠리는 듯한 느낌을 호소하기는 하지만 실제 걸음이 이상하거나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 복잡한 시각적 자극이나 정확한 시각적 인지가 필요한 업무를 수행할 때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번잡한 마트에서 쇼핑을 하거나 독서를 하거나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거나 컴퓨터 작업을 할 때 어지러움이 심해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자신의 움직임이나 주변의 움직임에 과민한 반응을 보입니다. 많은 경우에는 불안장애를 동반하고 심인성 어지러움과 비슷한 특징을 보입니다. 만성 주관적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환자의 육십 퍼센트에서 불안증을 보이고 사십오 퍼센트에서 우울증을 동반, 동반하며 이십오 퍼센트에서는 정신질환을 동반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과거에 전정신경계 질환을 앓은 병력이 있으나 현재 전정기능검사와 뇌영상검사에서 정상소견을 보입니다. 만성주관적 어지러움을 치료할 때는 재적응에 도움이 되는 약물치료, 전정재활치료, 인지행동치료, 한방치료 등을 실시합니다. 이러한 치료들을 유기적으로 병행할 때 효과적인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약물치료는 어지러움에 대한 불안, 우울 증상이 반복될 때 이를 해소하기 위한 보조수단으로 사용합니다. 이때 약물 의존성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주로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와 세로토닌 노에피네프린 재흡수 억제제를 사용합니다. 불안장애가 심할 때는 알프라졸람, 클로나제팜 등과 같은 벤조다이아제팜계 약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벤조다이아제핀계 약물에는 전정신경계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전정계 손상 후 회복 과정을 방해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걸쳐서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합니다. 전정재활치료는 전정기능과 평형 능력을 증대시켜 보행 등 일상생활의 활동성을 회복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 치료는 전정신경계의 보상기능을 회복시켜서 전정기능을 강화하면서 움직임에 대한 잘못된 반사 반응을 줄이고 시각적 자극에 대한 민감도를 줄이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인지행동치료는 환자가 본인의 증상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현재 나타나고 있는 어지러움은 전정신경계가, 신경계의 기질적인 병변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전정신경계의 보상기능이 덜 회복되었거나 심리적 원인 때문에 발생할 수 있음을 인지시켜서 어지러움에 대한 공포를 줄이고 호전될 수 있다는 긍정적 마음을 갖게 하는데 중점을 둡니다. 인지행동치료를 시행할 때는 습관화와 이완요법을 이용합니다.
습관화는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자극에 반복적으로 노출시켜 자극에 대한 비정상적인 반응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습관화를 사용할 때는 자극의 제시는 최대한 느리고 천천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어지러움을 발생하는 원인과 동반 증상에 따라서 풍훈, 열훈, 습훈, 담훈, 기훈, 허훈 등 여섯 가지 종류로 구분하여 치료하는데요. 한약은 환자의 체질과 어지러움의 원인, 동반되는 증상에 따라서 농축 환제와 맞춤형 탕제를 적절히 사용합니다. 그리고 어, 약침, 전침, 피내침, 두침 등 다양한 침법을 구사하고 뜸과 부항, 추나요법, 한방물리요법, 생기능 자기조절 훈련 등을 유기적으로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만성주관적 어지러움은 신경이과적 검사에서 이상이 없으면서 삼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자세 불안과 함께 머리가 어질하고 묵직하면서 몸이 흔들리는 균형장애를 호소하는 어지러움을 말합니다. 걷거나 서 있을 때나 복잡한 시각적 자극에 노출될 때 어지러움이 심해지고 보행 시 몸이 한쪽으로 쏠리는 느낌을 받으며 자신이나 주변 환경의 어지러움에 과민한 반응을 보이는 특징을 가집니다. 치료는 약물치료, 전정재활치료, 인지행동치료, 한방치료 등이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만성주관적 어지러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